안녕하세요. 오늘은 백반증 환자분들이 일상에서 실천하면 도움이 되는 생활습관 다섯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백반증은 피부 관리뿐만 아니라 생활습관 전반이 증상 개선에 큰 영향을 미치는 질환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다섯 가지 습관 꾸준히 실천하시면 피부 건강을 지키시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일단 첫 번째, 햇빛을 멀리 하셔야 됩니다. 백반증 환자분들에게 햇빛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주요 요인입니다. 피부가 색소를 잃은 상태에서는 햇빛에 더욱더 민감해져서 쉽게 화상을 입을 수도 있고요. 특히 자외선은 백반증 부위를 더욱더 눈에 띄게 하고 백반증을 더욱더 넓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외출 시에는 선크림을 꼼꼼히 바르고 모자나 양산 같은 물리적인 차단 도구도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햇빛이 강한 시간대, 즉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네 시 사이에는 최대한 외출을 줄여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거친 옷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백반증이 피부의 마찰 때문에 또 많이 생기고 퍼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친 옷들은 백반증이나 백반증 주위에 추가적인 자극을 주어서 더욱더 피부를 손상시키고 백반증을 넓게 할 수 있습니다. 피부와 직접 닿는 옷들은 부드러운 면 소재나 통기성이 좋은 천연 섬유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옷뿐만 아니라 속옷과 양말도 마찬가지로 피부를 자극하지 않는 편안한 재질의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잠을 충분히 주무셔야 됩니다. 수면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회복하고 피부 재생을 돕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백반증은 스트레스나 면역력 저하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숙면을 통해서 몸의 균형을 회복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일매일 일정한 시간에 잠들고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이상 충분히 숙면을 취하도록 노력해 보세요. 특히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따뜻한 차를 드시는 뭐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어, 이렇게 수면에 좋은 습관을 만들어 보시면 더욱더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기름진 음식을 좀 피하셔야 됩니다. 기름진 음식은 피부에 염증을 유발하거나 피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튀긴 음식이나 지방기가 많은 고지방 식품들은 체내의 독소를 증가시키고 면역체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더욱더 큰 도움이 됩니다. 물도 충분히 마셔서 체내 노폐물을 배출시킬 수 있도록 마셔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아침을 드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일단 규칙적인 식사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면 몸의 신체 리듬이 깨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음, 백반증 환자분들에게는 이러한 스트레스가 증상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통곡물, 단백질, 신선한 채소 이런 것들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백반증 환자를 위한 생활습관 다섯 가지, 일상 속에서 실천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되게 작은 부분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또 굉장히 매일같이 지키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지켜가시는 것이 백반증을 좀 더 효율적으로 낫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